동건은 아름과의 썸을 깨고 명은을 선택했습니다. 이 선택으로 동건이 커뮤니티에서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요. 한 돌싱팬의 분석 보시죠. 동건이가 욕먹는 포인트는 크게 두 개야. 첫째, 자기가 지키지도 못할 말과 행동을 경솔하게 한 것. 제작진 인터뷰에서 아름이 일 순위고 이 순위는 없다고 했지만 결국 거짓말임. 인형이 목숨 걸 일이 백이라고 했을 때 아름에 대한 마음이 몇 퍼센트인지 모르니 백 이상이라고 했는데 결국 구라임. 편지 쓰고 손깍지 끼고 정보 공개를 해도 안 변한다고 확신에 찬 말을 뱉어놓고 막상 정보 공개하니까 확 변한 것. 둘째, 아름이 정리도 안 하고 명은이한테 경솔하게 flirting한 것. 어쨌든 명은이에게 flirting할 생각했다면 그동안 서로 확신을 가졌던 아름을 먼저 정리하고 가는 게 맞음. 자기가 안 변할 거라고 확신을 주고 최종 선택까지 얘기한 아름이 자고 있는 새벽 오 시에 몰래 딴 여자 깨워서 flirting하는 건 나쁜 짓임. 또 다른 네티즌 의견 보시죠. 동건이 저거 진짜 웃기네. 출연자 중에서 누구보다 직진남하고는 변심하는 건 빛의 속도네. 데이트할 때 보니까 상대방이 계속 힌트를 주는데도 직진해놓고 바로 저러냐. 변심할 수 있다고 백 번 이해해도 이후 행동 봐라. 진짜 웃겨 죽겠네. 사랑꾼놀이 할 대로 다 해놓고 또 다른 사랑 찾아 바로 날라가네. 욕 많이 먹긴 했지만 눈치 까고 바로 턴한 희종이가 백배 천배 낫다 차라리. 제유지기간 한 달짜리 무늬만 돌싱이지 미혼이나 마찬가지 아니냐. 총각이나 다름없는 상태에서 처음에 누가 등장했을 때 사정없이 양귀 잡아댔는데 그 여자가 자기한테 무조건 이상형이었던 거야. 경쟁 상대 있던 없던 그때 직진하지 쫄보같이 밀릴 것 같으니까 본심 숨기고 틀어서 온갖 사랑꾼놀이나 해놓고선 저렇게 성급하니까 혼인신고부터 하고 제대로 살지도 않고 이혼했겠지 너무 급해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. 동건의 선택을 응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